두 번째 시간이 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상담하고 대답하고 아, 팩트만 또 간략하게 말씀해 드리죠.
네.
이번에 주제의 책, 어, 타이틀은 뭡니까?
어, 요번에는 오디션, 영화 드라마 오디션 합격 노하우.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야, 야, 진짜 중요하죠. 저 근데 많이 봤어요. 인터넷에 한번 치, 치니까 어, <laughs> 드라마, 뭐 영화 오디션의 노하우들을 많이 이렇게 많이 올려놓으셨더라고요.
음, 음, 음. 유튜브에 많죠? 네.
예, 많이 올려놓으셨어요. 예, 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분들의 얘기는.
사, 산 증인 여기.
<laughs> 아니, 나는 직접 합격하고 붙어서 매번 이렇게 나오는 사람이니까.
음,
어, 그리고 어, 뭐, 뭐 이제는 이제 소위 말해서 내 경력으로는 이제는 오디션 안 보고 섭외가 들어오는 경, 경지까지 이제 올라갔으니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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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이렇게 야, 내가 살아있는 화석이다. <laughs> 죄송, 저보다 더 선배님도 계시니까. <laughs> 죄송합니다.
자, 자중하세요.
아, 죄송합니다.
네.
여러분들에게 뭔가 좀 재미있고, 오디션 얘기라고 하면 너무 딱딱하고 굳어질 것 같아서 뭔가 좀 재밌게 유머스럽게 얘기하려다 보니까 제가 또 오바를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저, 나도 죄송합니다.
자! <laughs> 자, 드라마 영화 오디션의 노하우, 뭐 형님 한번 뭐 말씀해 주시죠.
어, 저 최근에 그 영화사 오디션의 그 심사위원으로 한번 이렇게 간 적 있거든요.
네. 맞아. 요즘 형 뭐 이렇게 영화 오디션에 많이 가더라, 심사위원으로. 이 사람 이거?
아, 그냥 조금, 조금, 네.
이 사람 이거 이거? 아니, 유명한 사람이야.
네, 간, 어, 간 적이 있었는데, 거기 가보니까 또 우리 많은 배우들을 만나잖아요.
<laughs> 네.
네, 그럴 때, 아, 부족한 점. 그 다음에 합격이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막 이런 또 이런 생각이 들고, 또 어떤 배우를 보면, 그래, 이러니까 또 합격을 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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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이런 게 또 보이더라고요.
아하. 그런 것들을 살짝 한번 썰을 한번 말씀해 주시죠. 팩트 있게 빠르게.
어, 최근에 봤는데, 뭐 어떤 작품인지는 제가 일단은 그거는 비밀이고, 어, 최근에 봤을 때 한 팔십 명 정도 봤거든요.
음흠. 음.
그 팔십, 네, 칠십, 팔십 명 정도 본 것 같아요.
그 하루에요? 많이 봤네.
근데 그, 네, 그거는 뭐, 칠십, 팔십 명 정도 봤을 때, 어, 많은 배우들이 와서 이제 봤어요, 오디션을.
거기는 사기 아니었죠? 어. 네. 음, 음, 음.
근데,
거기에 보면 막 연극영화과 합격한 친구들도 있고, 뭐 연극영화과 아닌 일반과 나온 뭐 사람도 있고, 프로필에 다 적혀 있으니까 그런 애들 다양하게 다 오디션에 보러 오는 거죠.
네, 정말 다양한 배우들. 네, 네.
네.
어, 봤는데, 아, 진짜 안타까운 배우들은 일단 오디션 자유연기, 자유독백, 이게 큰 문제더라고요.
네. 음흠. 음흠. 오디션 자유연기 뭐 뭔가요? 빠르게 말씀해 주시죠. 뭐가 제일 문제인가요?
어, 말, 말 그대로 자유연기를 왜 이걸 가져왔지?
네. 네. 그게 무슨 말이에요? 더 쉽게.
오디션을 왜 봅니까?
나의 매력 발산하기 위해서 나는 이런 배우입니다 라고 네, 말하는.
그렇죠. 오디션을 자유 연기를 가져가는 거는 자기가 가장 잘하는 연기, 자기의 연기력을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걸 가져가겠죠.
맞았다. 네. 음흠, 음흠. 음흠.
근데 심사를 딱 보다 보면 이걸 왜 가져왔지? 도대체 감독님한테 뭘 보여주려고 그러는 거지?
음흠.
이런 생각이 드는 그런 배우들이 좀 많더라고요.
음흠. 음흠.
그래서 조금 이 부분은 좀 여러분들이 좀 체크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렇군요. 뭐, 네.
보통 어떻게 오디션을 봤습니까?
저요?
네.
열심히. 아, <laughs> 죄송합니다. 아, 살짝 제 노하우를 말씀드릴까요?
듣고 싶습니다.
어, 어, 살아남은 배우로서의 선배로서 좀 이렇게 다가가는, 음, 첫 번째, 드라마, 영화 오디션은 다릅니다.
팩트만 얘기해주세요. 음? 다르죠.
드라마 보는 방법이랑 영화 보는 방법이랑은 다릅니다. 오디션 자체가 다르고요. 어, 영화 감독님이 원하는 거랑 드라마 감독님이 원하는 것도 살짝, 뭐 많이 다르진 않지만 살짝 이질적으로 뭔가 요구하는 것들이 다릅니다.
음. 음. 아주 미묘하게.
미묘하게 다릅니다. 뭐 예를 든다면요.
음.
어, 드라마 오디션 같은 경우는요, 거의 바스트용으로 오디션을 봅니다.
음.
그래서 바스트에 관련된 연기, 바스트에서 잘 노는, 바스트 앵글에서 여러분들이 보신 이 앵글 <laughs> 바스트예요.
바스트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도 있어요.
여기만 나오는 게. 예. 거의 드라마를 보면 육십 분짜리 드라마죠. 육십 분짜리 드라마에서 풀 샷보다는 여러 가지 바스트 이렇게 뚝, 속된 말로 방송용어가 티키타카라거든요.
음.
티키타카 똑딱똑딱똑딱 해서 치는 게 많은데, 영화 같은 경우는 이렇게 거의 백이십 분짜리 두 시간짜리 영화가 어?
음. 음. 네.
이렇게 똑딱똑딱 하는 것보다 멋이나 배경에 그림에 막 이런 것도 되게 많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오디션을 볼 때요, 드라마는요 거의 바스트용으로 보고요, 영화 같은 경우는요 거의 풀 샷으로 봐요.
음.
머리부터 발끝, 풀 샷이라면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나오는 거니까. 그래서 연기를 좀 다르게 만들어 가셔야 돼요.
음.
영화 같은 경우는 거의 풀 샷용, 어, 연기로 메이킹을 해 가야 되고요.
음.
드라마 같은 경우는 이제 바스트용으로 만들어 가야 되고요.
그쵸.
그리고 여러분들 너무 쉽게 생각하는 게, 내가 이 감독님의 작품에 오디션을 보는데 전작이 뭔지, 어떤 연기를 추구하는지, 어떤 배우들을 원하는지, 어떤 배우들이 계속 나오는지, 이 계속 나오는 배우들의 이유는 뭔지, 어떤 연기를 잘해서 뽑히는지, 이런, 이런 취향들이 다 나와 있거든요.
음.
어허, 그러면, 어, 그럼 그 취향들을 꿰고 가져가야, 가져가셔야 됩니다.
중요하죠. 음, 음.
그리고 이 작품의 장르가 뭔지, 장르에 맞게끔 또 자유연기랑 뭐 이런 것들을 또 가져가셔야 되고요.
여러 개를 준비하는 게 좋겠죠?
그렇죠. 그리고 어, 냉정하게 얘기하는데 드라마는 지정 연기가 정말 중요합니다.
음. 지정 연기가 뭐죠?
역할이 정해져 있는 거죠. 어허. 영화는요, 역할이 거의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어허. 영화는 백이십 분짜리 영화에서 주조연 역할들이 거의 정해져 있거든요. 나머지 조연들이나 이제 단역 배우들을 열어놓고 보기 때문에 자유연기가 굉장히 중요하죠.
네.
다양한 매력들을 뽑아놓을 수 있는.
음.
그리고 드라마는요, 어, 육십 분짜리 어, 드라마 한 회차가 십육 부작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많은 것들을 많이 찍잖아요.
음.
그래서 어느 배역에 어떻게 누가 나올지 몰라서 일단은 지정 연기는 주조연을 뽑는 역할이지만 그 역할이 만약에 아니더라도 자유 연기도 조금 더 다양한 매력들을 뽑을 수 있게끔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음. 음.
드라마는 지정 연기는 정말 역할을 보는 거고요. 어, 영화의 자유 연기는 다양한 매력들을 선보일 수 있는 연기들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쵸.
예.
그, 이런 또 이야기를 한 친구들이 있었어요.
어떤 거요?
어, 독백을 뭘로 가져가야 되냐?
네. 음흠.
도대체, 음, 어떻게 만들어야 되느냐?
음흠.
이런 이야기들을 좀 질문을 많이 들었거든요.
음흠.
어, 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독백 연기는요, 기존에 있는 작품을 이게 성대모사 하는 게 아니에요.
음흠. 그쵸.
절대 성대모사가 아니고요.
음흠.
그, 예를 들면 뭐, 달콤한 인생에서 이병헌 연기.
나한테만 그랬어요.
그쵸.
맑아요.
그 칠 년 동안 그거, 어? 개같이 그거, 어? 근데 그거 연기를 그 성대모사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쵸.
근데 그걸 반복적으로 보고 그걸 따라하는 배우들.
아, 오디션을 맨날 보시니까 똑같은 연기를 계속 보실 거 아니에요.
그렇죠.
자기 매력으로 자기화시켜서 자기 개성적으로 표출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그냥 그대로 답습해서 성대모사해서 아무리 연기를 잘해도 매력이 없잖아요.
그거는 진짜 안타까워요.
거기서 걔가 영- 원래 원작에서도 우는 거를 걔가 똑같이 여기서 답습해서 우는 것 자체가 매력이 없고 소용이 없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쵸? 어허.
저 그거 볼 때마다 진짜 너무 안타까워요.
중요한 꿀팁이네요. 그죠?
네.
감독님들도 그런 거 되게 싫어하시잖아요.
그럼요.
음흠.
그, 이 독백을, 독백을 할 때는요, 누가 감독입니까?
네. 누가 감독이에요?
바로 본인이 감독입니다.
아.
그리고 본인이 배우죠.
아하.
그러면 그 역할을 잘 소화해낼 수 있게끔 만들어 가야겠죠?
네.
그 상황을 잘 표현할 수 있게끔 만들어 가야겠죠?
네.
네. 절대로 영화나 드라마 보고 따라하는 게 아닙니다.
아하, 맞습니다.
이거 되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화와 드라마용 오디션은 다르고요. 준비를 하려면 좀 더 다르게 이질적으로 준비를 하시고요.
드라마 감독이랑 영화 감독이 요구하는 것도 다르고요.
다르죠.
그리고 자유연기를 준비하더라도 성대모사랑 답습을 하는 게 아니라 자기만의 개성적으로 좀 개성화시켜서 표현하고 매력을 발산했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것들을 저희가 짧은 시간에 뭔가 팩트를 말씀드리다 보니까 더 자세히 말씀드리고 싶은데 말하고 싶은데 너무 길면 여러분들이 안 볼 것 같아서 팩트만 말씀드릴 거, 말씀드리면 이 정도까지입니다.
그렇죠. 더 많이 말하고 싶은데 안 돼.
자, 그리고 마무리 하나를 더 하자면 선배 입장에서 선배 입장에서 어, 뭐 제가 감히 선배라고 말씀을 뭐 드리겠습니다.
음.
선배 입장에서 말씀드리면 저희도요 맨땅에 헤딩하면서 이렇게 step by step으로 올라가고 있잖아요.
음.
음. 그리고 저희 눈앞에 저기 까맣게 멀리 보이는 선배님들을 뚫고 막 올라갔잖아요. 그쵸? 그냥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오디션 한 번 봐서 주인공 딱 돼서 인생 바뀐 사람들은 솔직히 일 년에 한두 명 그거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그런 거에 맹목, 맹목적으로 목말라 하지 마십시오.
불가능하죠.
거의 보통 저희 같은 배우들은 아니면 주변에 있는 활동하는 배우들은 다 step by step으로 갑니다.
음.
Step by step으로. 오디션 한 번 봐서 주인공 딱, 네, 주인공 한 번 딱 돼서 그 주인공으로 계속 주인공들만 하는 것들을 답습해서 남자든 여자든 뭐 그렇게 되려고 하는 분들이 계신데 그건 정말 감히 말씀드리지만 정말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
다 저처럼 step by step으로 밟고 올라가면서 살아남으면서 그 살아남는 곳에서 기회를 잡고 실력으로 그 기회를 잡았을 때 보여줘, 보여주고 그렇게 살아남는 배우, 배우들이 거의 다 대부분이거든요.
음. 그쵸. 그렇게 가야 되죠.
근데 네, 그래서 허무맹랑한 좀 이렇게 무지맹랑한 이런 환상 속에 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생각으로 사실 바에는 실력을 더 키우시고, 어, 네, 네.
진짜 연기력, 진짜 실력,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요, 하나 더 말씀드리는데 저희 같은 선배들은 후배들한테 자리를 비켜줄 생각이 없습니다.
어? 이건 무슨 소리죠?
저희도, 저도 하늘 같은 선배들의 그런 것들을 막 실력으로 뚫고 인정을 받으면서 그 선배들에게 대체, 대체되는 사람이 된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또 계속 살아남고 계속 가는 거잖아요.
음, 음,
여러분들이, 여러분도 계속 실력을 뚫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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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젠간 김호창을 대체하는 배우가 되면서 이제 롱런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 어떤 선배들도 후배들이 올라와서 실력으로 치고 들어왔을 때 아이고 그래 그래 네가 후배구나 그래 현장에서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음, 음.
현장에서는 어차피 실력 대 실력으로 연기력으로 서로 진검싸움하는 곳이지 선배들은 후배들 절대 현장에서 냉정한 프로들은 봐주지 않습니다.
이게 팩트죠.
그렇죠. 그러니까요, 여러분들이 동경하는 선배들, 되고 싶은 선배들만큼 연기를 잘하세요.
실력을 키우세요.
그러면 어떤 오디션이든 여러분들은 그 노력한 걸 성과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저는 김대장 김호창이었고요.
저는 액팅 코치 하동균이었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상담하고 삼 부 때 봐요!
대답하고!